네, 삼각비 활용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삼각비 활용해서 넓이 구하는 방법 해볼게요. 뭐 사실 공식처럼 나와 있지만 공식을 외울 필요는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 네, 맞아요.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 근데 지금 어떨 때 삼각비에, 아, 삼각비를 왜 이용하자고 하는 거냐면 높이를 가르쳐주지 않고 두 변과 그 끼인 각만 알고 있을 때 어떻게 구하냐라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체크한 이 B랑 C랑 이 각 A, 얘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요거랑 여기랑 여기랑 여기 각이랑. 근데 우리가 지금 얘를 밑변으로 두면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건 뭐야, 얘들아? 직각일 때 여기 높이를 알아내면 되지. 그래서 결국 우리가 알, 써먹는 C를 이용한 다음에 아직 써먹지 않은 게 누구야? B랑 이 각이잖아. 근데 이걸 H라고 두면 sin A는 B분의 H지. 그치? sin A가 B분의 H잖아요. 그럼 H는 B sin A죠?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고 할 때 이분의 일 곱하기 C 곱하기 H인데 그 H가 B sin A로 대신할 수 있다라는 것뿐이에요. 근데 이게 둔각 삼각형일 때도 보면 얘가 밑변이잖아. 그럼 높이 어떻게 구해? 어, 이거 연장선에서 얘가 높이였지. 그래서 지금은 혹시 여기 각을 알고 있는데 이게 구십 도를 넘어가는 둔각이다. 그럴 때는 사인 이건 모르니까 여기 각을 찾아서 백팔십에서 빼가지고 사인 요 각도가 B분의 H, 이걸 이용하자는 얘기거든. 이렇게 돼 있으면 뭔가 공식 같지? 이거 너무 공식 같죠? 아, 이거 공식으로 외우지 마시고 문제를 풀면 완전 이해가 갑니다. 자, 갑시다. 저랑 한번 해봐요. 일단 삼각형의 넓이? 넓이는 그냥 쓰는 거야, 얘들아. 얇게 씁시다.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육입니다. 자, 높이 H를 한번 구해볼게요. 높이 H. 얘가 H입니다. 어, 특수각이네. 근데 얘들아 봐봐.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치? 어, 사인 사십오 도는 뭐 분의? 사분의 H. 맞아요? 근데 사인 사십오 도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 따라서 이에이치는 사 루트 이, H는 이 루트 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거 맞아요, 근데 이에이치가 사 루트 이 맞죠, 맞죠? 그래서 얘가 지금 뭐야? 요 자리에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계산을 해볼까요? 이어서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이 루트 이 계산하면 육 루트 이가 이제 넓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괜찮죠? 여기도 한번 해볼까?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자, 이제 높이에만 집중해 봅시다. 높이 어떻게 구해? 이렇게 해서 이 직각인 거. 얘가 높이지. 그치? 그럼 이것도 얘들아 봐봐. 이건 써먹었잖아, 사는. 여기 볼까? 이거랑 이거, 요거 각도. 그치? 그럼 이거 각 얼마예요? 여기 각 얼마예요? 백팔십에서 백이십 빼니까 육십 도죠. 그쵸? 그럼 갑시다. 사인 육십 도는 뭐 분의 뭐? 오분의 H. 그쵸? 사인 육십 도가 얼마예요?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H는 얼마예요?
이에이치가 오 루트 삼이고 h는 이분의 오 루트 삼. 얘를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오 루트 삼 대입하면 오 루트 삼이 답이에요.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할만하죠? 뭐 여기까지 오늘 문제 풀어볼 거예요. 고생했습니다.